어제와 다를 바 없는 하루였습니다. 정체불명의 비행체가 태평양 상공에서 탐지되었을 때까지는 말입니다. 그전에도 이런 일은 종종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곧 비행체는 궤도를 가진 탄도미사일이라는 것이 밝혀지고 앞으로 십구 분 후면 미국 시카고에 떨어집니다. 절체절명의 십구 분 동안 이들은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이번에 넷플릭스에 공개된 캐서린 비글로우 감독의 정치 스릴러 하우스 오브 다이너마이트를 봤습니다. 캐서린 비글로우 감독은 폭풍 속으로, 허트로커, 제로다크 서티 등 선굵고 남성적인 작품을 잘 만드는 여걸 감독으로 유명합니다. 이천십팔 년 디트로이트 이후로 잠잠하더니 이번에 서스펜스 가득한 정치 스릴러 하우스 오브 다이너마이트를 넷플릭스에 공개했습니다. 부분적으로 극장에 개봉도 하고요. 영화는 일단 재밌습니다. 사십 분까지는 압권입니다. 생각할 것도 많고요. 영화는 평범한 어느 날 출처를 알 수 없는 단일 미사일이 미국 본토, 그것도 대도시인 시카고를 향해 날아오고 있다는 충격적인 상황으로 시작됩니다. 미사일 충돌까지 남은 시간은 단 십구 분. 이드리스 엘바, 레베카 퍼거슨 등 명배우들이 열연하는 백악관 위기 대응팀과 군 고위층은 이 짧은 시간 안에 미사일 발사 주체를 파악하고 요격에 실패할 경우 선제 핵 공격을 감행할지 말지 결정해야 하는 인류의 운명이 걸린 딜레마에 빠집니다. 그들에게 인류의 운명을 결정할 권한이 있는 건 아니지만 핵전쟁이 발발할 경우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결국 그들이 그토록 믿었던 오백억 달러짜리 요격은 실패하고 시카고에 폭탄이 떨어질 확률은 이제 백 퍼센트, 걷잡을 수 없는 혼란과 갈등에 빠집니다. 이제 군사령관은 대통령에게 결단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직 누가 쐈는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북한, 러시아, 중국, 어쩌면 이들 모두? 이 영화의 가장 독특한 점은 바로 구조입니다. 감독은 이 극도로 짧은 십구 분이라는 시간을 백악관 상황실 책임자, 전략사령부 장군, 그리고 대통령이라는 세 인물의 시점으로 세 번 반복해서 보여줍니다. 일 부에서는 미사일의 움직임을 추적하고 대응하는 실무자들의 혼란과 긴박함을, 이 부에서는 국방부 장관, 군사령관 등 관리들의 복잡한 전략적 계산과 압박감을, 삼 부에서는 결국 최종 결정을 내려야 하는 대통령의 심리적 고뇌를 따라갑니다. 같은 상황을 다른 시선으로 반복해 볼수록 긴장감은 더욱 극대화됩니다. 캐서린 비글로우 감독 특유의 건조하고 사실적인 연출은 마치 다큐멘터리를 보는 듯한 생생한 몰입감을 선사하며 관객을 이 절망적인 상황 속으로 끌어들입니다. 하우스 오브 다이너마이트는 단순한 재난 영화가 아닙니다. 영화는 핵무기를 위시한 상호 확증 파괴 시스템의 근본적인 취약성과 모순을 정면으로 다룹니다. 대통령의 대사처럼 우리는 다이너마이트로 가득 찬 집을 지었다는 현실을 직시하게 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쿠바 미사일 위기 때 케네디 대통령이 한장성으로부터 모두 죽어도 우리가 한 명 살아남으면 이긴 거라는 말을 듣고 아연실색했다는 이야기가 떠오르는 장면도 있지만 그보다는 군부의 입장도 제법 설득력 있게 그려집니다. 그리고 이 영화는 의도적으로 열린 결말을 택합니다.
대통령이 최종 결정을 내리기 직전, 미사일이 시카고에 떨어지기 직전에 화면은 멈춥니다. 감독은 해답을 제시하는 대신 과연 당신이라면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인가 라는 무겁고 절망적인 질문을 우리 모두에게 던져주며 끝이 납니다. 영화는 사실 사십 분 이후부터는 같은 상황의 반복으로 인해 서스펜스가 조금 떨어집니다. 하지만 그 대신 생각의 틈이 넓어졌죠. 현실적인 공포, 묵직한 연출, 그리고 잊을 수 없는 질문을 남기는 영화 하우스 오브 다이너마이트. 숨막히는 정치 스릴러를 좋아하신다면 추천합니다.